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천이백팔 대 사십사, 사실 러시아 월드컵 직후 첼시를 떠나고 싶었다. 레알 마드리드가 눈독 들이고 있는 첼시 공격수 에덴 아자르가 솔직한 심정을 털어놨다. 레알 마드리드는 벨기에 국가대표 공격수인 아자르를 오랜 기간 영입 대상에 올려놓았다. 아자르는 이십이일 한국 시각 프랑스 풋볼과의 인터뷰에서 나는 잉글랜드에서 모든 것을 이뤘다. 그렇다고 그것이 나를 떠나게 하는 이유가 되는 것은 아니다. 나는 잉글랜드 이후에는 뭔가 새로운 세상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생각해왔다. 하지만 한편으로 나를 이곳에 머물게 한 이유들이 있었다. 고 털어놨다. 러시아 월드컵 직후 나는 잉글랜드를 떠나고 싶었다. 하지만 결국 나는 첼시에 남았고 올 시즌 지금까지 역대 최고 시증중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고 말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시즌 첼시 유니폼을 입는 이후 팔 년 뛰고 있는 아자르는 올 시즌 이십이 경기에서 열 골을 기록 중이다. 첼시에 대한 애정을 표했지만 새로운 리그, 새로운 팀을 향한 도전 의사를 감추지 않았다. 첼시는 올여름 레알 마드리드와 뜨거운 전투를 예고하고 있다. 레알 마드리드가 아자르를 강력히 원하는 가운데 첼시는 이천이십 년 유월로 만료되는 아자르와의 계약 연장을 희망하고 있다. 전영직 기자 에스 케이 와이 에스 골뱅이 에스 피 오 알 티 에스 씨 에이치 오 에스 유 엔 닷컴 일 등급 한 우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이게 말이 돼, 문단열, 공백기, 대. 장암투병, 현재 완치, 과학자, 사육하던 오 미터 악어에 물려 숨져. 막장 유명연예인, 여러 면과 불륜 동거 인기 아이돌, 괴한 습격. 동료가 정부, 카피라이츠 스포츠조선, 무단전제, 윗제 배포금.